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성경 570페이지입니다. 570페이지 구약성경 6장 열왕기하 6장 합독은 15절에서 18절까지 그리고 20절 한 절 말씀 합독합니다. 6장 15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20절입니다. 사마리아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오늘 이 본문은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있는 도단을 에워쌌지만 하나님께서는 사환의 눈을 열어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하십니다. 반면에 아람 군대는 엘리사의 기도로 말미암아 눈이 어두워져 무방비한 상태로 사마리아로 끌려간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삶에 개입하시게 하라. 하나님을 나의 삶에 개입하시게 하라. 나의 삶에 역사하시게 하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8절에서 20절까지인데 20절 말씀 보시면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여러분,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온다라는 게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지금은 전쟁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아람 사람이 적군인 엘리사에게 왜 내려옵니까? 여러분, 이 말은 아람 사람, 즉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기 위해 이스라엘로 온다라는 그 말입니다. 아람 군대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몰래 비밀 작전, 즉 계획을 세워도 이 엘리사가 다 알고 있으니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엘리사를 잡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러 온다라는 것을 아시고 도단을 포위한 아람 군대의 눈을 멀게 하십니다. 아람 군대의 눈이 보이지 않자 엘리사가 아람 군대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하자 앞을 보지 못하는 아람 군대는 엘리사인지도 모르고 엘리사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어서 따라갔는데, 따라가 보니까 어디입니까? 어디로 이 아람 군대를 엘리사가 인도했습니까? 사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에는 이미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중심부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기도로 아람 군대의 눈이 보이자 자신들이 이스라엘 군대에 포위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전의를 상실할 만큼 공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내용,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개입입니다. 어떤 일이든 어떤 문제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한순간에도 모든 것들이 역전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람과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갑자기 역전된 것은 기도하는 엘리사보다 즉각적인 하나님의 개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착각할 수 있는 것이 엘리야처럼 나만 홀로 남았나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잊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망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을 없인 여기다가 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교훈을 주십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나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삶의 예배는커녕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나만을 위해 사는 것 같고 세상 것들을 채우기 위해 세상 따라가는 나의 삶은 아닌지, 이 새벽에 주신 교훈 붙잡고 내 자신을 좀 면밀히 살펴보고, 만약에 하나님 없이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회복하여서 오늘 하루는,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내일 평생 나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어떤 상황도 반전시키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믿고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과 은혜를 믿음의 눈으로 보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냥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보되 보이지 않음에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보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5절에서 17절까지인데 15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여러분, 밤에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있는 도단을 에워쌌지만 포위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군대가 먼저 와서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모르는 엘리사의 사환은 눈에 보이는 아람 군대만 보고 겁에 질려 주인인 엘리사에게 와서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무슨 말입니까? 주인님, 우리는 이제 죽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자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엘리사의 기도로 사환의 눈이 열려지고 그때서야 엘리사를 둘러싼 그 불말과 불병거, 즉 하나님의 군대를 이 사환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음에도 나 역시 사환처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역사, 즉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이 새벽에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엘리사처럼 하나님, 믿음의 눈으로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보게 하옵소서라고 믿음의 기도를 드림으로 날마다의 삶에서 순간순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고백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흘러보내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받는 것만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서 어떻게 해요? 흘러보내라. 흘러보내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21절에서 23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없는 삶이 아니라 어떤 상황도 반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나의 삶에 개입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하나님을 보고 베풀으시는 은혜도 보게 하옵소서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과 베풀으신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